안녕하세요. 포항 근방에 명당 투어를 나왔습니다. 예, 여기 지금 현재 보이고 드리고 있는 곳은 약수터입니다. 흥해읍, 예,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에 있는 약수터를 소개해 드립니다. 예, 옛날에 약수터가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고요. 예, 약수터 근방에 있는, 예, 오래된 명당, 예, 초곡리에 있는 정자 소개를 나왔습니다. 예, 인동 장씨들의, 예, 장표님의 기리기 위해서 세운 정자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백일홍이 되겠고요. 이 약수터 주변에 이 백일홍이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예, 백일홍들이고요. 이 약수터도 이렇게 아주 잘 보관되어 있고, 예, 옆에는 보면 밑에는 좀 연꽃나무겠네요. 연꽃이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는, 예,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 예, 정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정자 이름은 7인정입니다. 7명이 사인을 했다는 7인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정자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는 이제 7인정의 정자 입구에 앞에 두 나무에 느티나무가 있고요. 예, 두 나무에 이렇게 느티나무가 있고 또 작은 느티나무도 또 하나 있습니다. 있고, 예, 회화나무가 두 나무 저렇게 무성하게 앞에를 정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7인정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7인정이고요. 네, 7인정. 가까우면서도 먼 곳, 먼 곳이면서 가까운 곳에 이렇게 명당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조선 태종 9년 1409년 고려말 흥희위 보성낭장 출신의 장표가 건립한 정자로서 낙성식을 거행할 때 그의 아들 4명과 사위 3명이 모두 관직에 있으면서 참석하여 정자 앞에 있는 두 그루의 회화나무에 임명된 흔적을 표시하는 끈을 걸었다는 것을 기념하여 7인정이라 이름 지었다. 정조 21년 1997년 중창되었으며 산간지역에 위치해 있는 남향의 정자로서 두 개의 방과 마루로 구성되어 있다. 산간지역으로 이주해 갔던 제지사족들의 삶의 일면을 보여주는 것으로 원형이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다. 이렇게, 예, 나옵니다. 네. 외국에 계신 또 분들은, 예, 영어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예, 영어로서도 또 이렇게 해석을 해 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에 계신 분들, 외국 분들은 이렇게 영어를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이 회화나무 지금 수령은, 예, 450년, 1982년도에 450년 수령이 되니까 지금 500년이 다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82년도에 지정을 했으니까, 예, 벌써 30년 더 지났으니까 500년 된, 예, 나무들입니다. 앞에는 이 두 나무들이, 예, 제가 볼 때는 뭐 느티나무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나무가 이렇게 뿌리가 아주 건장하고, 네, 예, 사람은 100년도 살기 힘든데 500년 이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내년이면 60인데 저 8배를 산다는 건, 이야, 대단한, 얼마나 땅이 좋고 명당이면 8배를 살게. 아, 자들은 내 죽어도 살아있겠지. 우와, 이렇게 회화나무 두 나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회화나무 두 나무가, 예, 정자를 지키고 있고요. 7명이 사인을 했다는 것은, 끈을 걸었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요즘 같으면 이제 와서 낙성식을 하고 뭐 사인을 하고, 그죠? 뭐 국무총리 오셨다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 시대에는 자기를 표시하는 관직에 있는 분들은 끈을, 사슴 끈을 갖고 있었답니다. 사슴 가죽으로 만든 끈. 그 7명이란 것은 누구냐 하면 바로 이제 인동장씨 장표님의 자제분들 4명, 예, 네 분, 이름은 을제, 을아, 을해, 예, 을표 이렇게 되네요. 네 아들이고, 세 사이는 유정봉, 이엽, 이현실 이렇게 됩니다. 예, 고려말 흥이 보성 낭자, 낭장이란 것은 이 시대에 얘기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사단장 정도, 이 포항에 있는 해병대 사단장 정도의 계급이 아닐까 혼자 추정을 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병부 주문에 있는 끈을 회화나무 두 나무에 이렇게 낙성식을 할 때 이 나무에 걸었다. 예, 그래서 이 나무에 끈을 걸었지 않나. 그것을 또 이렇게 표시하듯 그 사위가 아들들이 잘 지냈는지 이렇게 두 나무가 지금 혹으로서 지금 붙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쌍둥이처럼 이렇게 붙고 있다. 예, 하나가 되고 두 개가 하나가 지금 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 나무에서 혹이 생겨서 이렇게 가까이 하나로 지금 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보여드리다. 이 나무가 500년 됐다. 그래서 이 땅은 어마어마한, 제가 볼 때는 명당이다. 나무가 자란다는 것은 명당을 얘기한다. 예, 7인적 7명의 사인을 했다. 도장인자를 써서 정자 정자죠. 예, 7명이 사인을 한 그런 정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호우제라는 것은 서로 간에 뭡니까? 예, 우정이 있고 효도하는, 예, 그러한 어떤 것을 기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안에는 장글씨로 된 여러 가지 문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눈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옆전에 포항에는 작년에 지진이 크게 왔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석가래들이 끄떡이 없습니다. 예, 금 하나 가지 않았다는 것은 얼마나 명당이냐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요. 예, 아주 보존이 500년이 됐는데도, 예, 그만하 가지 않았고요. 작년에 그 지진할 때 우리 포항에는 100년도 안 된 아파트가 무너지고 금가고 떨어져서 지금 새롭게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100년 안 됐습니다, 사실. 근데 여기는 500년 된 나무 석가래도 이렇게 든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100년 안 된 아파트도 무너지고 갈라지고, 예, 금가고 난리가 쳤는데 500년 된 나무로 지은 이 정자도 끄떡이 없다. 우리 선조님들은 얼마나 지혜롭고, 예, 멀리 볼 수 있는 해안이 있었을까, 이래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여기는 이제 아궁이가 이렇게 저 밑에 불은 저 밑에서 떼고, 이 뒤에 이제 아궁이들이 이렇게 두 개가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 벽은 이렇게 흙과 돌로 이어서 벽이 되어 있는데도 아주 단단하게 지진에도 끄떡이 없었다. 그만한 관계 없습니다. 그 지진에 세멘트 해도 500년 됐는데도 그런데 세멘트로 100년이 안 돼도 다 금가고 갈라지고 내려앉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해우소입니다. 뒤쪽에, 예, 정자 뒤에 해우소가 이렇게 어느 집보다 더 잘 지어놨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주 멋지게 이렇게 해우소를 지어놨습니다. 예, 예, 해우소 뒤에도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이 주변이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다. 예, 뒤에서 본 정자입니다. 뒤에서 보이는 정자분, 야, 저 위에 까치집이 두 개, 두 나무라고 나란하게 또 두 개 까치집이 이렇게 한 나무에 하나씩 저렇게, 예, 저 새들도 자기를, 가족과 자기를 보호하려고 저렇게 높은 데다 천적을 보호하려고 집을 짓겠죠. 사람도 가족을 내비고 요즘 버리고 지 혼자 살려고 하는데 저 새들도 자기 가족을 지키려고 저 높은 데서 매일 저 먹이를 갖다 먹이고, 예, 예, 일철주와 조금 열심히 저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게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 예, 있는 정자 7인정의 정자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뒤편이 되겠습니다. 예, 정자가 되겠습니다. 예, 옆으로 보겠습니다. 예, 혹시 포항 쪽으로 관광 오시는 분들은 내비에 7인정을 쳐보세요. 7인정. 7인정을 치시면 아마 내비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에 있는 바로 7인정의, 예, 모습입니다. 여기는 가쪽에서 보이는 7인정의 모습이고, 앞에 회화나무 두 나무. 장표님이 얼마나 대단했으면 네 분의 아들이 관직에 올랐고 세 분의 사위가 관직에 올랐다는, 예, 일곱 명이 큰 이 낙성식에 나타났을 때는 얼마나 위험이 있었고 대단했겠습니까? 아마 그때는 말을 타고 나타났겠죠. 그네리고 그죠? 일곱 마리 말이 쫄뱅을 데리고 나타나면 아마 이 동네가 얼마나 시끌벅적 했겠습니까? 야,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서 보는 또 정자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계단과 이제 앞에서 보는 정자의 칠인정의 정자. 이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명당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500년대도 명당이니까 끄떡없습니다. 금 하나 가지 않고 정남향의 정자가 되겠습니다. 이 나무들이 500년 산다는 것은 얼마나 땅이 그죠? 지수화풍이 모든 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땅과 바람과 불과 모든 게 물과 밑에는 물이 있어야 되겠죠. 그 모든 게 맞아야만이 나무가 500년 살 수 있고, 저 정자가 지진에도 끄떡없이 기와장 하나 떨어진 게 없습니다. 그렇게 보존이 잘 되고 있다. 바로 앞에는 이제 약수터가 이렇게 보존이 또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약수터입니다. 예, 이 약수터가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다. 지금은 약수는 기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헌에는 약수터 뒤에 있는 정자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옛날 선조님들이 아마 여기 약수를 뜯어서 드시지 않았겠나, 정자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약수터에 물을 드셨지 않겠나 추정을 하고, 앞에는 이렇게 보면 백일홍이 감싸고 있습니다. 지금은 앙상하지만 봄이나 꽃이 필 때는 아마 여기는 아마 아주 아름다고, 여름에는 이 회화나무와 느티나무가 이게 그 그늘을, 어마어마한 그늘을 주리라 봅니다. 그래서 애들 데리고 소풍을 오시고 공부 차원에서도 한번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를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7인정 정자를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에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는 바로 7인정의 전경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왔는데 마침 또 오니까 명당에서 그런지 비가 서 그칩니다. 그쳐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는 비가 왔어서 비를 맞고 이랬는데 왔는데 실제로 이제 비가 그쳐서 역시 명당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에 있는 7인정 정자 장표님의 정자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